캔 먹으라고 캔 따준 게 먹지도 않고 싹 나가보네. 띠롱아. 으흐, 우리 코나만 신났구나. 우리 유기묘 공주하고 또리하고 크림이, 순돌이, 콩이, 띠롱이 안 먹어? 응? 통통이도 안 먹고. 누구 형제간끼리 같이 먹어라. 옳지. 코난하고 우리 콩이 수염 달린 형제들인가 자매들인가. 어허, 바람에. 우리 둘이 안 먹고 어디로 가본대? 아이, 거울공주야. 애기들 좀 먹여야 데리고 가서. 응? 향기는 죽여주네 진짜. 너무 아름다운 냄새다. 예쁜 냄새, 행복한 냄새. 누구 우리 둘이는 어디로 가보고 밥 고기도 안 먹고 너가 엄마 따라서 둘이 진짜 구석지 있구만. 겁버. 용기가 필요하다니까 먹을 때는. 왜 용기를 안 내냐고. 도망만 가면 장땡이냐? 세상에 이제 도라지도 간단다. 가세가세 어디로 갈란가. 아, 참. 그새 다 먹었어 또리랑. 아니 장미는 캔 딴 거 보고 어디로 갔대 크림아? 시루도 어디 가불고? 둘이는 왔다. 완전히 코난하고 콩이 봐봐봐. 신났어 신났어. 우리 유기묘 공주도 잘 먹고 있고 우리 또리도 잘 먹었고 둘이는 구석지로 가네. 콩이는 아예 못 먹고.
맛있게들 먹어라. 나는 들어갈란다. 밥을 한 숟가락 뜨고 오후를 시작해야지. 또 내일을 시작을 해야지. 엄마하고 아가는 새날을 어디다 놓고 왔는고 염치가 없는가 개기도 안 먹은데.